그림이 그래도 친절하게 좀 나와 있는 편이에요. 원이 뭐 원 모양의 섬 A, B라는 섬 이런 식으로 있고, 우리가 배라는 배가 y는 팔 위로 이런 식으로 가고 있대요. 이런 식으로 가고 있을 때 원 점 오에서, 즉 여기서 우리가 이 배를 관찰한다 라고 했을 때 당연히 여기 있으면은 여기 섬에 가로막혀서 안 보이겠죠. 당연히 여기 있을 때도 여기 섬 B에 가로막혀서 안 보일 것이다. 즉 문제에서 그림으로 친절하게 보이는 부분을 여기 원에 접할 때랑 여기 원에 접할 때 이 사이에서만 보일 것이다 라고 친절하게 알려준 거나 마찬가지예요. 그럼 이제 이 사이에서 보인다는 걸 알려줬기 때문에 우리가 이 길이를 구할 줄 알아야 된다는 거죠. 이 길이를 구하셔야 되는데, 그러면은 첫 번째 여기, 여기 점을 한번 찾아본다라고 생각하셨을 때 이 직선을 우리가 구할 수 있나요? 여기 원에 접하는 거잖아요. 이 원과 이 원의 중심과 이 직선 사이의 거리가 반지름이 되게 우리가 m을 잡을 수가 있겠죠. 여기를 일 번, 여기를 이 번이라고 하셨을 때 일 번부터 한번 해볼게요. 일 번은 어쨌든 우리가 원 점 오, 영 콤마 영을 반드시 지나는 직선일 거란 말이에요. 두 직선을 기울기가 모르지만 한 점을 아니까 y는 엠엑스 이런 식으로 잡을 수 있겠죠. 얘랑 섬 A랑, 즉 원의 중심 사이의 거리, 원의 중심 영 콤마 삼이랑 거리가 반지름이 될 때, 반지름 일일 때겠네요. 거리가 일이 될 때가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m값이겠죠. 맞나요? 그래서 얘랑 얘 사이의 거리가 일이 되는 m값을 찾아주셔야 되는 거예요. 엠엑스 마이너스 와이는 영 꼴로 일반형으로 바꿔주신 다음에 점과 직선 사이 거리 써, 써주시면 루트 m제곱 플러스 일분의 영, 삼 들어가니까 삼 되겠죠. 이게 뭐가 돼야 된다? 원의 반지름 일이 돼야 된다. 양변 뭐 루트 있으니까 양변 제곱하시면 구분의 m제곱 플러스 일이 일이 된다는 거고, 즉 m제곱이 팔이 돼야 된다 라는 거 알 수 있는 건데, m이 당연히 두 개 나올 수밖에 없는 거는 이쪽으로도 접할 수가 있다는 거죠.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거 기울기가 양수일 때니까 m이 이 루트 이일 때를 원하는 거예요.
맞나요? m이 이 루트 이일 때요. 얘 기울기를 아는 게 아니라 우리가 원하는 거는 결국에 이 점과 이 점을 구해서 이 길이를 구해야 되는 거죠. 이 점을 구하시려면 이 직선 우리가 y는 이 루트 이엑스인 거 구했으니까 걔랑 y는 팔 사이의 교점 구하는 거 맞나요? 그러면 이 루트 이엑스, y는 이 루트 이엑스랑 y는 팔 사이의 교점 구하는 거니까 사실상 이 루트 이엑스는 팔일 때 찾는 거죠. x가 이 루트 이일 때다. 우리가 구할 수 있을 거예요. 이 점이 첫 번째 직선에서 우리가 만난 이 점이 이 루트 이 콤마 팔일 것이다 라는 걸 구할 수가 있다는 거죠. 똑같은 방법으로 두 번째, 이 두 번째 직선을 구하고자 하려면은 이 원, B라는 원이랑 직선이랑 접할 때를 찾아주시면 된다. 똑같은 방식으로 하시면 되겠죠? y는 엠엑스랑 원의 중심 사 콤마 이, 이 둘 사이의 거리가 원의 반지름 이가 될 때를 찾아주시면 된다. 되시죠? 계산이니까 똑같은 방법으로 해볼게요. 얘랑 사 콤마 이 사이의 거리니까 우리가 루트 m제곱 플러스 일분의 분자에 사, 이 넣어주시면 사 엠 마이너스 이 되겠네요. 얘가 원의 반지름 이가 될 때를 찾아주시면 된다는 거죠. 제곱하면은 여러분들이 쭉 계산하셨을 때 계산을 여러분들이 직접 한번 쭉 해보시면 식이 조금은 더럽더라도 깔끔하게 정리가 될 거예요. 십이 엠 제곱 마이너스 십육 엠이 영일 때, 즉 사 엠으로 묶으시면 삼 엠 마이너스 사 이런 식으로 인수분해가 된다라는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다는 거죠. 그러면은 m이 영이거나 삼분의 사인 건데 우리가 영인 거는 사실상 x축인 거잖아요. 이쪽을 원하는 게 아니라 기울기가 양수일 때, 즉 삼분의 사일 때를 우리가 원하는 게 되는 거겠네요. 이 직선 y는 삼분의 사엑스라는 거고 또 이 점을 알고 싶은 거니까 y는 팔과의 교점을 해주시면 된다. y는 삼분의 사엑스랑 y는 팔, 이 둘 사이의 교점을 해주시면 된다. x가 몇이에요?
육이죠? x가 육이다 라는 거 구할 수 있다. 즉, 이 두 번째 직선이랑 만난 이 점이 육 콤마 팔이다. 자, 그러면은 우리가 이 길이 이제 우리가 보이는 배의 길이 구할 수 있는 거 맞나요? 육에서 둘이 y좌표 똑같으니까 육에서 이 루트 이 빼면 되겠죠? 사실상 육 마이너스 이 루트 이 킬로미터 동안 우리가 보인다는 거예요. 이, 이 동안 보이는데 또 배가 매분 영 점 오 킬로미터의 속력으로 간대요. 그럼 우리가 이제 이, 이 거리만큼 보이는 건데 매분 영 점 오 킬로미터만큼 가면은 우리가 배를 볼 수 있는 시간, 거속시 아시죠? 전 잘 기억 안 나지만 결국에 매분 영 점 오 킬로미터만큼 간다 했으니까 이 거리를 사실상 영 점 오로 나누셔야 여러분들이 배를 볼 수 있는 시간이 나오겠네요. 이건가요? 아씨, 몰라 몰라 몰라. 알죠? 아무튼 여러분 다 거속시. 그래서 영 점 오를 나눠주시면은 시간이 십이 마이너스 사 루트 이, 단위가 분이니까 분만큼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거죠.